안녕하세요, 필봉남매입니다. 오늘도 특별 게스트가 여기 또 와있네요. 저번에 여기 못 올라왔지만 이제 여기 우리 집에서 하기로 했답니다. 오늘
아, 좀 옆으로 좀 가봐요.
와! 어떤 거 먹죠? 이거 먹겠습니다.
전 이거 먹어요.
어, 어, 저는 콜라를 좋아해요. 자, 이제 뜯어보겠습니다.
뭐 하세요?
너무 맛있을까봐 기대돼요. 자, 저는 공기만 통하게 이만큼 이만큼 조그맣게 뜯었단 말입니다. 더 뜯겠습니다.
짠, 짠, 짠. 색깔 너무 예뻐요. 먹어볼게요.
저그 콜라!
음, 레몬 맛.
저 두 개 거래해요.
그래요.
음!
감사합니다. 이거 엄청 맛있죠? 여러분, 저 거래했어요.
저도요. 저 얼마나 좋은지 신호등이에요.
야, 잠깐만.
신호등.
신호등 진짜. 빨, 노, 빨, 주황, 빨. 응.
빨주초.
신호등이야, 얘.
음. 빨가두두두두두두 신호등 짠! 인가? 음, 맛있다.
아, 저 구독자가 너무 없어요. 얘 벌써 일곱 명인데 저 열 명밖에 없잖아요.
권네요, 열 명이에요.
이제 세 명만 더 늘어나면요, 열 명이에요.
음, 그래, 그러니까 해주세요.
왜 구독을 했다 지우세요? 원래 열한 명이었는데 결국 열 명이 됐잖아요.
제가 보세요. 초록, 주황. 신호등에 초록 부위를 잘랐습니다.
여러분, 저 요즘 살 많이 빠졌어요.
왜요?
몇 킬로인지 아세요?
왜요?
이십삼 점 사요.
에?
진짜.
저는 삼십칠 점 몇인데.
이십사 점 사요. 이십사, 에? 사십, 너 몇이에요?
삼십칠 점 몇이요.
네? 잠깐만요. 다시 말해보세요.
이십칠 점 몇이요.
저도, 저도 이십칠 점 몇이에요. 갑자기 이십칠 점이 됐어요.
음,
잠깐만요. 너무 색깔이 예뻐요. 아! 뭐예요? 음, 너무 색깔 예뻐요, 여러분.
거래합시다.
네?
전 예쁜 색깔이 오길 바랍니다. <laughs>
음, 나 파란색 겁나 많아.
평소엔 싫어요.
예쁜 색깔이에요?
음. 우와,
어떤 색깔이요?
여러 가지 세 가지 색깔이요. <laughs> 지금 고개 푹 숙이고 찾고 있답니다.
알았어. 자. 예, 콜라 세 개. 아, 콜라 세 개나 받았어.
그럼 다 먹었어요.
전 예쁜 걸 먹어보겠습니다.
아.
안 돼!
<laughs>
짠, 너무 예뻐. 안 돼! 그럼 당신도 하나 줘야 돼요. 음. <laughs> 왜 안 끊겨요?
어?
음. 제 집에 가서 필봉 호호남매 계란과자 먹방 보겠습니다.
콜라를?
헉!
콜라 빨고 있어요.
잠깐만요. 너무 맛있어요. 진짜 한 번만 먹어보세요. 응, 제가 드릴게요.
그러죠?
진짜 맛있어요. 진짜.
여기요.
네. 진짜 맛있어요. 먹어봐. 네. 음, 내가 주인공이다.
안녕하세요.
여러분, 저 동영상이, 여러분, 저 동영상이 너무 많이 줄었죠? 저 저작권 침해 걸렸어요.
응?
저작권 침해요.
그게 뭐야?
어, 뭐, 덤덤이란 노래 있잖아요.
응.
그거를 제가 따라서 커버 댄스로 올리면 저작권 침해가 돼요. 왜냐면 그 덤덤이란 노래를 만드신 전소미님인가? 근데 그 님이, 그 님의 노래를 제가 사용해서 저작권 침해가 걸렸어요. 그래서 영상이 줄어들었어요. 음.
전 노래 댄스 안 했어요.
근데 나 그거 했잖아.
뭐?
뭐지?
친구의 제일 멋진 봐봐?
응.
응. 근데 춤이 다르잖아. <laughs>
아무튼 노래는 사용했잖아.
아니, 노래도 조금 박자가 이상해졌어. 박자가 첫 번째로 인사하기 바로 나와야 되는 첫 번째로 인사하기 이렇게 바로 조금 천천히 해가지고 됐지. 박자 안 맞췄지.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 뭐 하세요?
빙글 채널 구독 아무도 안 해주고 너무 나빠.
너무 나빠. 나만 이러고 됐어. 그럼 다음 시간만 했나?
빙글 채널 구독해주세요.
여기 꼭 해주세요. 여기 불쌍한 사람.
너무 구독자가 없어요. 불쌍한 사람.
저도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
여러분, 제가 근데 하나 말씀드릴 게 있어요. 영상을 안 올리는 이유가 자꾸 무슨 사정이 생겨요.
모두 안녕.